추첨을 통하여 10명에게 국가대표 유니폼을 증정을 합니다. 이벤트 응모 방법은
저희가 커뮤니티 탭에 이거 관련돼서 올려놓겠습니다. 4만이 되면 국대 유니폼 10장 쏘겠습니다.
가장 큰 빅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FA 최정 남을까 떠날까. 예.
오늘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어요.
네.
왜냐면은 오늘 오전에 최정 선수 측과 SSG 구단이 마지막 BFA 단연 계약을 놓고 협상 테이블을 마련을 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오늘 사인을 하게 되면 최정 선수는 BFA 단연 계약자가 되고 자연스럽게 이제 FA 시장에서는 없어지는 거죠.
없는 거죠.
그렇죠.
네.
예.
하지만 오늘 계약이 안 되면 이제 FA 시장에 나가는 거나
음.
네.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오늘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이미 알려진 대로 결론은 최정 선수는 일단 FA 시장에 나갑니다.
음. 네.
네. 일단은 나간다.
네, 하지만 아마도 FA 시장에서 가장 먼저 계약하는 선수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어.
SSG와 계약을 할 거고요.
그렇군요.
아마도 이 계약 규모는 지금 시장에 나올 FA 중에 가장 클 겁니다.
네.
100억 원 이상.
최대어.
네,
올해 최대어.
최대요.
네, 올해 최대어는 뭐 지난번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네.
음.
예상한 대로 이번 FA 최대어, 최고 규모의 계약을 하는 선수는 최정 선수입니다.
음.
네, 이게 굉장히 의미가 많아요.
네.
이거 참 뭐부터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네, 네.
근데 궁금한 거 하나 먼저 질문을 드리면 그런 정도로 합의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던 BFA로 가지 않고 FA를 나가는 이유는 궁금한데요.
저도 이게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한 오후 한 1시, 2시쯤에 이제 물어봤어요.
음.
왜 FA 시장으로 굳이?
음. 그죠. 뭐 이미.
BFA 단연 계약하면 지금 뭐 확정이 돼서 더
예.
네.
음.
좋지 않냐 이랬는데 일단 최정 선수 측에서 좀 이런 상징성을 고려를 했대요.
아.
예, FA로서
상징성.
FA에 대한
예.
계약을 하는 거에 대한 상징성. 그러면은 최정 선수는 아마도 세 번의 FA를 통해서 총 300억 원 이상을
아, 그러네요.
오.
기록을 하게 되고 이는 KBO 리그 역사상
1등.
와.
FA 계약 규모 전체로서 1등이 됩니다.
아.
예, 아무래도
그렇군요.
그쵸.
프로의 가치는 이게 금액으로 이제 설명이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쵸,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최정 선수가 지금 3위에 있잖아요.
네.
여기서 뭐 100억을 더하게 되면 292억이 되는 건데 100억 플러스
192억. 아.
아.
알파예요. 지금 논의가 되는 거는. 네, 그러기 때문에 예,
그러면 그러네요.
오.
292억이네요.
네, 그래서 아마 300억에 도달할 수 있다. 이 만약에 뭐
그러네요.
오.
인센티브가 붙고 뭐 이럴 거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고 지금 이제 슈퍼챗을 주신 36년산 타이거 팬 이 부분이 지금 이거에 대한 것도 제가 물어봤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런데 현재 SSG의 상황을 봐야 되는데 지금 SSG는 최정 선수 그리고 노경은 선수 두 명의 자팀 FA를 잡는 거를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죠.
최정 선수, 노경은 선수 다 어느 정도 좀 나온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결과에 다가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랬을 경우 salary cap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합니다.
음.
외부 영입을 하기에는.
음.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최정 선수와 FA 계약을 하는 뭐 이유가 이 보호 선수 명단은 있진 않다고 해요.
어.
왜냐면은 외부 FA 영입이 매우 지금 한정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음. 그렇군요.
왜 그러냐면은 일단은 최정 선수에게 많은 금액이 들어가겠죠. FA 계약을 하면 노경은 선수도 플러스가 될 테고, 그리고 또 하나 좀 중요한 포인트가 이전에 맺었던 김광현 선수와의 계약입니다.
그렇죠. 음. 음.
김광현 선수가 아마 4년 총액 152억인가 1억인가 이랬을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게 첫 해에 80억 가량을 몰아주고 2년차, 3년차 때 10억 정도였어요.
아하.
그리고 4년차가 내년 시즌인데 이때 또 30억 단위로 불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광현 선수의 계약 규모가 작년 올해보다 내년이 더 커집니다.
음. 음. 그러네요.
그러네.
그리고 여전히 물론 문승훈, 한동민, 박종,
박종훈. 네.
박종훈, 예.
한유섬, 네.
한유섬.
박종훈, 한유섬, 문승훈 이 선수들도 BFA 단연
네.
맞아요.
계약자인데 이 선수들 또한 좀 앞에서 몰아서 받긴 했어요.
음.
하지만 5년 계약을 했거든요.
음.
네.
박종훈, 문승훈 선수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계약 기간이 좀 남아요. 그래서 SSG가 이 salary cap 구조상 완전히 이게 확 트이는 시기는 아마 좀 더 있어야 돼요.
아하.
일단 올해는
아.
음.
불가능해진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외부 FA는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최정 선수가 FA를 하는 거는 이 보호명단 이거와는 큰 관련이 없어 보입니다.
음. 그렇군요. 예.
네.
김광현 선수는 22년에 이제 돌아올 때 4년에 151억 원에 계약을 했네요.
네. 네. 그러면서 첫 해에 8
예. 내년이 마지막 해예요.
어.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게 한 30억 정도로 지금 책정이 됐다고 해요.
음. 그렇군요.
그리고 또 하나 좀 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부분이 있습니다. 선수들 대다수가 BFA 단연 계약보다는 FA 계약을 선호를 해요.
음.
왜냐면은 일단 뭐 큰 규모의 계약을 하면은 좀 목돈이 한 번에 들어오길 바라잖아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BFA 단연 계약을 하게 되면은
음.
계약금.
최정 선수의 경우처럼 계약금이 없습니다. 대신 연봉을 뭐
네.
음.
계약금만큼 이제 합쳐서 많이 받을 때가 있는데, 지금 또 salary cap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최정 선수가 김광현 선수와 비슷한 구조의 BFA 단연 계약을 해요.
그렇군요. 음.
첫 해에 몰아받는.
음.
그렇게 되면은 내년 salary cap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그렇죠.
SSG는.
오.
일단 김광현 선수 뒤에 몰려 있고.
네.
네.
뒤에 몰려 있으니까.
네. 하지만 최정 선수와 FA 계약을 해요. BFA 단연 계약이 아닌 FA 계약을 해요. 그러면 이제 계약금이 발생을 하잖아요. 계약금을 이제 salary cap에서 계산하는 구조가 예를 들어서 계약금을 40억을 받았어요.
음. 네.
4년 계약을 했고, 그럼 이거는 한 번에 다 잡히는 게 아니라 계약 기간 4년 동안 10억씩 나눠서
음. 10억씩.
아.
잡힙니다. Salary cap을 관리하는 측면에 있어서도 최정 선수와 FA 계약을 맺는 게 SSG 구단 입장에서는 좀 더 나을 수가 있어요.
그러네요.
그래서 저는 선수는 분명 계약하고 나서 목돈이 들어오길 바랄 텐데, 이 목돈을 들어오기 위해서는 BFA 단연 계약과 FA 계약 중 뭐가 그러면 좀 팀이 payroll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가 더 좀 더 수월하냐, SSG 상황에서는 FA 계약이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서 FA를 신청한 거였군요.
네, 그러니까 이런저런 셈법이 지금
그렇군요. 예.
네.
작용이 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SKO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기아 우승콜 얘기해 주셨어요.
<laughs> 저런 정도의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온 걸 보면 거의 이제 SSG와 최정 선수는 서로의 마음을 다 이제 보여줬고 어느 정도는 이제 합의점을 찾은 것처럼도 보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최정 측에서 딱 단도리
예.
네.
지어서 말했어요. 최정 선수 FA 나간다고 해서 시장에 막 불을 붙이거나 경쟁을 붙이거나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 SSG 구단 측에서는 지금 이게 만약에 지금까지 이 계약 과정이 1000m 달리기였다면은 거의 뭐 999m 온 거라고, 네, 진짜 눈앞까지 온 거라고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6일에 FA 시장이 딱 열리면은 1호 계약자는
바로.
1호 계약자.
최정, 예, 그리고 아마 세 자릿수, 예, 100억 이상의 4년 뭐 100 몇억 이렇게 나올 거고요.
오.
이건 뭐 누구나 다 예상할 수 있는 일인데 최정 선수는 이제 여전히 랜더스의 유니폼을 입고 500홈런에 도달을 할 거고 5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 계약 기간 동안 정말 뭐 600홈런까지도, 네, 최정 선수 스스로도 좀 이런 목표가 있다고 해요.
그렇죠.
600개까지 갈 거라고.
이제 금액을 추측해 볼 수 있는 게 남은 아까 그 총액을 만약에 최정 선수가 저는 왠지 그 도합 300억 정도까지를 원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예, 여기서 지금 만약에
네. 맞아요. 네.
118억? 아, 108억?
그쵸. 예, 108억이
네, 그러면은, 네.
108억? <laughs> 108억.
지금 딱 그러면 300억을 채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가 이 최정 선수의 기준점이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럽게 저는 그렇게.
네. 네. 참 상징성이 있죠.
네.
네, 선수 생활을 하면서 FA로 300억을 받았다는 거는, 근데 홈런 킹이잖아요.
네.
KBO 리그에서 가장 홈런을 많이 치는 선수고 가장 꾸준한 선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네, 그쵸. 가장 홈런을 많이 친 선수니까. 네. 네.
제가 이런 역할을 할지 몰랐습니다만 이건 김진롱 PD가 해야 되는
네.
네.
일인데 999m를 달려왔는데 나머지 1m에서 틀어질 가능성은 없을까요?
아, 제가 지금 그 얘기 하고 싶었어요.
네.
아까 댓글에도 있었어요.
<laughs> 예, 여기 있었죠.
네.
네, 댓글에도 있었어요. 아, 땡 하는과 동시에 어느 다른 구단이 미친 척하고 달려들 수도 있는 거 아니냐라는 댓글이 좀 있었어요.
네. 네. 훅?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런 경우를 몇 번 봤어요.
네.
FA 시장에서 봤는데 그럴 때는 이렇게 그 에이전시 측의 반응이 이러진 않았어요. 끝까지 봐야죠.
아, 끝까지 봐야죠.
네, 아, 이거 사인하기 전까지는 모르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이런 상황이었는데 오늘 바로 뭐 점심시간 후에 에이전시가 예, 불 붙일 마음은 없습니다
아,
네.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물론 뭐 이게 SSG 팬이 아닌 다른 팬이 보는 입장에서는 막 붙고 막 불나고 막 경쟁 붙고 어디 가냐 저기 가냐 이럴 때가 더 어떻게 보면 재미는 있겠지만,
네.
모두의 최종은 끝났대.
예, 사실상 모두의
<laughs>
한화가 올해도 스토브리그의 큰 손 될까?
최정은, 네.
움직여주세요.
아, 참 이거 제가 뭐, 네,
<laughs>
저는 큰 손 될 것 같아요.
네, 유력합니다.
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매우 매우, 예, 위협적인
왠지.
네.
존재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기 앞서 저 심재학 단장은 양재동에 계신다 그렇지만 손혁 단장은 서울 모초에
종로.
네.
네, 종로 이제.
계실지도 몰라요.
네, 지금 단장들께서 본사 가느라
예.
네.
굉장히 바쁜 시기예요.
단장의 시간이죠 지금.
한화는
네, 그래서
예.
그럴 수 있는 게 뭐 신구장도 있고 감독에게 FA 선물도
예,
그럼요.
네, 예, 그리고 그룹 회장께서 꾸준히 야구장을 찾으셨고, 네, 네,
아직 주지 않았고 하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결국 이제 최정 선수가 이렇게 되면 뭐 발표는 나봐야 되겠습니다만
네,
네.
KBO 통산 홈런 또 뭐 KBO 최초 600 홈런 모두 SSG의 유니폼을 입고 달성할 가능성이 매우
네.
매우 높아졌다.
높아 보이네요.
아, 그 600 홈런의 순간이 청라돔 첫 해가 될 수도 있어요.
네.
이야, 빅픽처.
예. 예.
빅픽처.
와, 진짜 청라돔 또 최신 그 조감도가 나온 걸 봤는데 진짜 멋있더라고요.
네.
예, 진짜 기대가 되는데 거기서 600 홈런이 나오는 순간을 또 기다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저는 야구의 비즈니스를 한다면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보고 싶은 걸 보여주는 게 사실은 이런 시대에, 그러니까 정말 불확실한 시대에 뭔가를 보여준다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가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말씀하신 대로 청라돔에서 최정이 KBO 최초의 600홈런을 때려내면 어마어마한 그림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마 그 청라돔에 최정 선수의 등번호가 또 영원히 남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아직 뭐 계약이 발표는 안 됐지만 사인은 아직 안
600과 함께. 예.
네.
됐지만 이번 계약은 이 인천 야구 프랜차이즈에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깊은 계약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예. 야, 최정 선수의 FA.
진짜 근데 말하다 보니까 108억 맞을 것 같아요.
네.
기분이 갑자기.
<laughs> 300 딱.
네.
예.
왜 300 딱 맞을 것 같아.
네, 예.
느낌이.
어떻게 할래요?
뭐 제가 뭐 걸어야 되나요?
<laughs> 뭐 걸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뭐 걸어야 되나요?
좀 108억 넘을 것 같은데 하면.
아, 그래요?
<laughs>
그래, 108억 왠지 맞을 것 같아.
이게 분명 뭔가 인센티브가 있을 거예요. 플러스 알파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왠지 저거에 맞출 것 같아요.
예.
이제 한국 사람들 왠지 그거 맞추고 싶잖아요.
맞아요.
네.
예.
최정 600 홈런은 제가 진짜 중계하고 싶네요. 크보오프너에서 할 것 같은데 왠지. <laughs>